한국도로공사는 고속도로 낙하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낙하물 신고 포상제를 시행합니다. 낙하물 신고 포상제는 고속도로 이용 중 적재물이 낙하되는 장면이 촬영된 블랙박스 영상을 제보하는 경우 포상금 5만 원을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홍보를 거쳐 6월 1일부터 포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포상금은 고속도로를 운행 중인 차량에서 적재물이 떨어지는 모습과 해당 차량 번호판을 확인할 수 있는 동영상을 제출한 최초 제보자에게 지급됩니다. 영상 제보는 한국도로공사 콜센터 1588-2504로 연락해 해당 지점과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됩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제보를 받는 즉시 낙하물을 제거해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들고 경찰에 고발해 낙하물로 피해를 입은 차량이 있을 경우 보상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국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동영상 제보와 관계없이 고속도로 주행 중 위험물을 발견할 경우 바로 제거될 수 있도록 한국도로공사 콜센터 1588-2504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한국도로공사 EX뉴스였습니다.